오늘은 컴퓨터나 마이크로 프로세서를 사용하기 위하여 전원장치로 UPS를 구성하려고 하는데 이쪽 그림에 물음에 답하시오 했는데요. 그림에 일 번에서 사 번에 들어갈 기기 또는 명칭을 쓰고 그 역할에 대해 간단히 설명하시라 했는데 여기 그 이게 에이씨잖아요. 에이씨를 디씨로 바꿔주잖아요. 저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카드로 외웠는데 그러니까 컨버터는 에이씨를 디씨로 바꿔준다 해서 에이씨를 디씨로 바꿔줬기 때문에 일 번은 컨버터가 되고요. 그 다음에 그 인버터는 컨버터의 반대로 외웠어요. 그래서 그러니까 그 디씨를 에이씨로 바꿔주는 게 그러니까 인버터잖아요. 그리고 이 번은 그 디씨를 그러니까 저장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축전지라고 그러니까 암기하시면 되고요. 축전지라고 암기하시면 되고, 그리고 이쪽에 사 번 있잖아요. 이 사 번은 이 에이씨랑 그 다음에 그러니까 bypass transformer를 거쳐서 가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그러니까 절체 스위치로 기억하시면 되고, 이쪽에 지금 그 방금 전에 말씀드린 그 역할을 그러니까 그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번에 bypass transformer를 설치하기 위해 설치하여 회로를 구성한 이유에 대해 설명하라고 되어 있는데, 저 같은 경우에 bypass transformer를 설치한 이유, 이걸 어떻게 암기했냐면 그러니까 바이, 바이잖아요. 그래서 그러니까 바이, 그러니까 안녕 뭐 하니까 헤어지자고 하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? 회유를 한 거예요. 바이, 바이 하니까 회유를 한다. 그래서 회로의 절연, 그리고 그러니까 유피에스의 점검, 점검 보수 및 그 고장 시에도 부하의 전력을 연속적으로 공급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설치를 한다라고 그러니까 했고요. 삼 번 같은 경우에 삼 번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첫 번째로 그러니까 우리말 명칭 있잖아요. 우리말 명칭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이쪽 그 출력전압 이쪽에서 이쪽에서 갖고 오면 되는데, 무정 그러니까 유피에스는 무정전 전원 공급 장치고요. 정 씨브이씨에프는 정전압 정주파수 장치고요. 그 다음에 브이브이브이에프는 가변전압 가변주파수 장치예요. 그리고 주회로 방식은 전부 다 그러니까 전압형 인버터로 그러니까 딱 다 적으면 되는데, V, 보, 아, 볼, V, 그러니까 전압이 그러니까 너무 많은 그러니까 뭐 이런 게 있으면은 이건 전류형으로 그러니까 기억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스위칭 방식 관련해서는 그 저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어, 이 switching 방식을 person이라고 생각을 했어요. Person인데 여기 VVVF 있잖아요. 이거를 그러니까 W라고, W가 그러니까 먼저 온다고 생각을 해서 woman이 먼저 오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woman이 그러니까 스위치 되면 그러니까 man이잖아요. 그래서 그러니까 PWM 방식이라고 그러니까 생각했습니다. 그리고 그 밑에 주회로 device, 주회로 device 관련해서 person에서 그러니까 I, 그러니까 성인 남성에서 그러니까 I로 바뀐 거예요. I로 바뀌어서 person은 I가 되고 woman은 woman은 그 더 어린 아이는 girl이잖아요. 그리고 man은 boy가 되고, 그래서 그러니까 girl에서 boy가 되면 이게 트랜스, 트랜스젠더잖아요. 그래서 그러니까 아이지비티, I가 girl에서 boy로 되는데 이건 트랜스젠더다. 그래서 아이지비티로 그러니까 아이지비티로 이쪽에 다 작성을 하시면 돼요. 아, 위에는 참고로 그러니까 피더블유엠, 피더블유엠으로 그러니까 다 적으시면 되는데 PWM, PWM, PWM. 근데 이쪽에 그러니까 그 가운데 이, 어, 가운데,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 좀 그 암기하기 쉽기 위해서 그러니까 가운데 손가락 느낌으로 그러니까 외웠는데 거기를 빼고 위상 제어를 그러니까 나머지 쪽에 위상 제어를 넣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 무정전 정주, 아, 잠시만요. 마지막으로 그러니까 오엑스 그 문제 관련해 가지고는 음, 무정전 전 무정전은 유피에스잖아요. 그리고 그러니까 정전압 정주파수는 씨브이씨에프고 그다음에 브이브이브이에프는 그 가변전압이잖아요. 동글 동그라미 동그라미를 치시고 다 X를 치시면 돼요. 그리고 그러니까 밑에도 X, X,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쪽은 그러니까 X라 치기 좀 애매해서 동그라미 뭐 이렇게 그러니까 기억을 하시면 돼요. 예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